양 팀의 선발 투수는 폰트와 이의리 때문에 오늘 명품 투수전을 예상하셨던 분들 참 많을 텐데 예상 밖의 타격전이 펼쳐졌고요. 에스에스지가 결국 승리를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이 경기 승리의 숨은 공신은 폰트 뒤이어 올라온 노경은 선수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오늘 두 번째 투수로 육 회부터 등판했던 노경은 선수, 이제 불펜으로 자리를 옮겨서 오늘도 팀 승리의 일 등 공신 역할을 톡톡히 해줬습니다. 노경은 선수의 활약상 다시 하이라이트로 만나보시죠. 육 회 노경은 선수가 올라왔습니다. 사실 선발로 올 시즌 출발했던 노경은 선수는 전반기 오 승 관록의 선발다운 모습을 보여줬지만 모리만도 선수가 합류한 후 불펜으로 전환을 했죠. 오늘도 경기 후 올라와서 육 회를 깔끔하게 삼 자 범퇴 처리를 했고요. 칠 회에는 한 차례 위기가 있었습니다. 일 사 이후 박찬호 선수에게 이 루타를 허용하면서 이창진 선수를 만났는데 진루타까지 허용을 했죠. 이 사 삼 루가 됐습니다. 위기를 맞은 노경은, 그리고 이재원 선수가 한 차례 마운드를 방문을 하죠. 상대는 나성범 선수였는데요. 이 나성범 선수를 유격수 땅볼 처리하면서 위기를 극복한 노경은, 노장은 보직을 가리지 않는다. 네 경기 연속 무실점 행진을 펼치고 있는 노경은 선수였습니다. 올 시즌 우여곡절이 참 많았던 노경은 선수였습니다. 선발로 시작해서 어, 손가락 골절까지 당하며 두 달 이탈하기도 했고 이제는 불펜으로서 본인의 역할을 다해주고 있는데요. 오늘 노경은 선수가 이 이닝 무실점 활약을 했고 또 이제는 불펜으로 합류한 문승원 선수까지 역할을 잘 소화해주면서 에스에스지의 마운드는 더욱더 탄탄해졌습니다. 이렇게 폰트의 선발승을 지켜준 불펜들의 활약, 결국 폰트 선수는 십삼 승을 가져가면서 다승 단독 일 위까지 올라설 수가 있었습니다.